다 잘 될라고 일하는 기라. 아. 어느덧 스물네 번째 한치 낚시가 되었습니다. 요즘 조항들이 안 좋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이 해야 할 일이기에 오늘도 재미나게 한판 잘 놀아보고 오겠습니다. 삼십오 점 오 도. 여기는 사천. 오늘 같이 할 친구들이 있습니다. 급하게 짜장면 한 그릇 마시고 또 급하게 갑니다. 이야, 일 도가 더 올랐어요. 기온 말고 수온. 사천 브이아이피, 그리고 같이 한 친구들은 우리 엘베니, 그리고 저기 뒤에 꼬니.
아니 저 진짜 일 번인 줄 알았더만 일이 두 개가 있다.
자리에 너무 연연하지 마세요. 오늘 한치 맑음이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very important는 풍은 던져졌습니다. 저의 스물네 번째 한치 낚시. 자, 요즘 아시는 것처럼 조항이 많이 좋지가 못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최선을 다해가지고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애를 써보겠습니다. 채비 몽크로스 티타늄 유동식 채비입니다. 야, 우선 이 채비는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어, 굉장히 직관적이다 라는 거. 고임도 덜하고 그 다음에 이동도 편리하고, 제일 중요한 거, 보통 우리가 채비를 사용하면 어, 거의 대부분 일회성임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채비를 지금 네 번째 재활용하고 있거든요. 새 거 같다. 어쩌면 한치의 적은 한치가 될 겁니다. 한치포 냄새도 안 나고 짜투리는 제가 먹어도 됩니다. 아, 잘 나오는데. 이건 무늬래.
무늬오징어?
어.
오.
내 좋아하는 것만 다 있다. 장갑 끼고 시작합시다. 자, 지금 시간상 조금 이르긴 한데요. 한번 넣어봅시다.
반갑습니다. 고봉입니다. 우리 벤이랑 어, 꼰이랑 요렇게 세 명이서 브이아이피호를 타고 나왔습니다. 분위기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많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너무 큰 기대를 하시고 오시는 건 어, 분명히 그만큼의 데미지를 받고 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금 마음을 내려놓고 어, 가벼운 마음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욕심내지 않고 좋은 친구들이랑 왔으니까 좋은 시간 보내고 돌아갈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전의 분위기를 조금 반전시켜 봅시다. 자, 요즘 흐름 자체가 어, 해가 늦게 지기 때문에 어, 한치 자체도 조금 늦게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나, 아, 이, 나는 근심을 한번 버려야 되겠다. 이 무거운 마음으로 못하겠네. 자, 오늘도 시작은 저의 반대편 좌, 좌현에서 시작을 하네. 아, 제가 아니라도 어디에서 한치가 나온다는 거는 참 좋은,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저에게도 기회가 있다라는 얘기가 아닐까 긍정적으로 생각합시다. 자, 최근 조항이 좋지 못하기 때문에 어, 전동릴에 배터리도 아깝다 해서 제가 수동으로 들고 왔습니다. 아니, 소식 없더나? 그렇지.
아, 입질 어떻게 캐치했대?
이십사!
그래서 얘가
미세함의 차이지. 핑퐁! 다시 가봅시다. 자, 이, 아, 이, <laughs> 내가 내 줄에 걸려갖고 지금. 아, 졸았어, 졸았어.
이게 걸렸네. 아, 손 많이 가네.
아, 앞전이랑 애기들의 지금 상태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 예민해. 바이트를 세게 하네. 살짝, 아주 살짝 집중하지 않으면 가지기 힘들 한치입니다. 오케이.
어, 어.
빨았어, 빨았어. 이십사. 오케이.
천천히 거닙시다.
이게 젓갈라야 물지.
자, 천천히 갑시다. 천천히.
자, 자네 체력상 올려주세요. 자, 한 삼십 분만 밑으로 더 내려가시죠. 자,
이동하시죠. 모 아니면 도입니다. 풍을 옮긴다라는 거는 어, 굉장한 선택의 기로에.
자, 십팔 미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입질 입질 입질. 아니, 거치나야 먹는 거 아이가? 어?
십팔! <laughs>
저거 있으면 안 무네. 거치나야 물어.
자, 항상 항상 이런 식입니다.
없는데, 이제?
다 이십이라는데, 아, 모두가 의심스러워진다. 오, 이게 안 꼽히나? 어이구, 씨.
뭐고?
나 이름 보고도 처음 본다.
바두가, 바두.
거치가 답이다. 우찌 이리 힘이 든지. 오케이. 와, 이 어려운 걸 해낸단 말이가.
반칙이다.
아.
이 정도면은 반칙이다.
<laughs>
사장님 드릴게요. 아이고, 아까다. 왔다, 왔다.
와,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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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이십, 이십.
나 벌어 빠졌어.
자, 절반에 하나 추가요.
몇 마리? 한 일곱, 여덟 마리.
나 여섯 마리. <laughs>
나 지금 네 마리나 다섯 마리인가 그래.
네버 스탑이다. 멈추지 않겠다. 아, 이, 와, 이, 얼마 만에 온 건데.
어, 입질인데, 와. 그렇지. 이봐. 수고할 필요가 없는 거라. 이십오. 어이구.
오, 야리까, 야리까!
다 잘 될라고 일하는 기라. 오늘 약간 제 거 생긴 것보다도 어, 양옆에 친구들 거 챔질해 준 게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감사하게 지금 일곱 마리라는 숫자를 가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 한 시 삼십구 분인데, 자, 루파 형의 한마디가 계속 생각이 납니다. 다, 다 잘 되려고 그러는 기다. 한치에서 지치면 사치다.
수치스럽다. 이렇게 못 잡아서.
먼저 들어갈게. <laughs> 다 잘 되려고 일하는 기라. No pain, no gain. 아, 꽃길을 가기 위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올 겁니다.
어, 왔다, 왔다, 왔다.
오,
왔다. 오, 쉣. 오, 쉣. 몇 미터인지 물어봐줘.
이십오 미터.
아니, 삼십이 미터. <laughs>
입질. 캡. 에휴, 내 거는 못 잡고. <laughs>
만생이 보기도 힘들더라, 이거. 근데. 왔다.
몇 미터인 거 물어봐줘.
삼십일.
삼십이. 오케이.
그래도 계속 나보다는 큰 거 잡는다.
아니다, 비슷하다. 그냥 늠에 <laughs> 자꾸 커 보이는 기다. 아직 저는 여덟 마리입니다. 아, 아주 어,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아, 기대치를 조금 낮췄음에도 불구하고 만족스럽지 못해요. 무슨 일이 있어도 오늘 열 마리 채우겠습니다. 더 이상의 열 마리 이하는 없다. 오케이. 이십. 자, 오케이. 아주 나이스. 자, 한 마리만 더 합시다.
어, 딱 귀하다. 딱 열 마리다.
난 한 마리 부족하다.
열 마리까지.
열 마리. 근데 내가 내가 잡아준 게 <laughs> 아홉 마리 되는 것 같다. <laughs>
막 온거 아이가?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이제. 당연히 한치는 잘 나오면 좋겠지만, 자, 이거는 우리가 불가항력적이기 때문에 이런 환경 속에서도 어, 조금 의지하고 이야기하고 웃을 수 있는 이런 동료들이 있다면 조금은 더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한치는 혼자보다는 어, 여럿이 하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네?
완벽의 숫자에서 벗어나는구만.
들어가니까 여기 입질하고 여기서 채집 대신해주고 여기서 저기서 잡아주고.
나이스. 자, 열 개 완벽의 숫자에서 벗어납니다. 오늘 패배의 요인이 뭐라 생각하십니까? 일 등. 자, 저는 겨우 겨우 면했네요. 두 자리 열 마리입니다. 지금 외부적인 조건에 대해서는 크게 나쁘다라는 느낌이 크게 들지 않거든요. 자, 보시는 것처럼 어, 뭐 너울이 크지도 않고 또 바람이 과하지도 않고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잖아 있습니다. 루파 형이 얘기하죠. 다 잘 되려고 그러는 거다. 쉽지 않지만 저는 정확한 정보와 어, 그날의 상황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힘든 환경 속에서도 계속 나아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혼이랑 변이랑 재밌게 잘 놀다 돌아갑니다. 녹화 녹화.